안녕하세요, 산골텃밭입니다. 요즘 일교차가 심해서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좀 걸걸합니다. 오늘은 오이 요거 순을 정리를 좀 할 건데요. 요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오이가 많이 달렸죠. 지금 빨리 키워야 되니까 저는 오이 같은 경우는 밑에 이제 겨순 나오는 거하고 오이 다 제거를 해줄 겁니다. 여기 한 마디, 여기 한 마디, 두 마디, 세 마디, 네 마디, 그리고 다섯 마디, 다섯 마디까지 오이를 다 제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요 여섯 마디부터 오이를 키울 겁니다. 그리고 여기 넝쿨손 이것도 다 제거를 하고요. 그리고 제가 여기 줄내림 방식으로 할 건데 요 대나무로 이렇게 지지를 했고요. 여기 제초 매트 우리 멀칭 핀 있죠. 그걸로 고정을 시켜 놨습니다. 여기서 순 정리하고 또 집게, 요 크기별로 있거든요. 작은 거는 위쪽에 집고 큰 거는 밑에를 집을 겁니다. 일단 요거 순 정리를 하고, 일단 오이는 다 제거를 해야죠. 일단 어차피 밑에 거 오이는 잘 크지도 않고요. 정상적인 생육이 안 돼요. 요거는 품종은 가시오이입니다. 겨순도 제거를 하고, 이렇게 해서 일단 밑에는 요 큰 집게로 이렇게 묶어줄 거거든요. 그리고 위에는 작은 집게로 묶어주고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오이가 나중에 많이 자라면, 위에까지 자라면 밑에 수확하고 또 오이 순을 줄기를 내려서 다시 찝어주고, 그렇게 해서 가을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오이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